안녕하세요, 백토카이로입니다. 오늘은 청주 시내 중앙공원에 위치한 골목미장원에 촬영 나왔습니다. 이쪽에 이제 원장님하고 그리고 이제 직원분들이 미용을 하면서 많이 서 계시고 어깨를 많이 쓰다 보니까 통증들이 많다고 해갖고 오늘 이제 마사지를 시연하기 위해서 이제 골목미장에 왔는데요. 쭉 이제 오시다 보면 여기 이제 중앙공원에 요 앞에 이제 위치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중앙공원 북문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북문 쪽. 그리고 이렇게 골목미장원의 위치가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제 올라가 볼까요? 골목미장원의 이제 수장이시죠? 네, 이분 이제 어깨가 늘 이제 아프시고, 제가 이제 여기 손님인데 머리 깎으러 올 때마다 속이 늘 불편하시다고 얘기하시는 이제 원장님이에요. 좀 예민하신 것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<laughs> 이분의 어깨는 왜 뭉쳐져 있는지 한번 체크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 한번 하실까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골목미장원 저기 이제 저희 유튜브에 소개될 거예요. 네, 밑에 오프닝 하고 올라왔거든요.
아, 네.
<laughs> 네. 하실 말이 없나 보다. <laughs> 자, 일어나 보실게요.
네.
자, 이렇게 해서 정면을 한번 보시고요.
네.
어깨가 늘 긴장되어 있는 자세가 이제 있고, 측면 쪽으로 이렇게 한번 봐주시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어깨가 뒤쪽 회전되어 있거든요. 어깨가. 그리고 허리는 이렇게 잘록하게 들어갔어요. 근데 힙이 없어. 이게 이제 스웨이 백이라고 해서 등 전체가 뒤로 다 꺾이면서 종아리가 뭉쳐지는 자세. 자세가 평소에 이렇게 꺾여지는 자세. 이게 이제 미용할 때 이제 자세인 거죠.
음, 어,
머리를 이제 보셔야 하니까. 감각이 예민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눈이 늘 시리거나 간지럽거나 뭐 이런 형태. 귀에 약간 이명 증세라든지 간지러운 느낌들, 그런 이제 비염 축농 이런 것들을 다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앉아보실게요.
맨날 하는 거야.
이런 분의 이제 자세는 스웨이 백이라고 하는데요. 스웨이 백의 형태에서는 어깨가 늘 뭉칠 수밖에 없다는 거, 그리고 이제 round shoulder가 이제 올라오면서 견갑골이 올라오면서 자연스럽게 여기 삼각근도 같이 뭉쳐지는 자세. 미용하는 자세가 이러니까요. 그래서 이제 뭉쳐져 있는 그런 형태를 좀 취하고 계시네요. 자, 이걸 이제 한번 개선을 해보겠습니다. 얼마나 체형이 변할 수 있는지. 승모근이 상당히 많이 뭉쳐 있거든요.
네.
여기 아프시죠?
네.
승모근이면서 견갑골과 연결되어 있는 견갑거근이라는 근육이 좀 타이트해져 있어요. 여기 아프실 겁니다. 늘 배겨있는 듯한 통증들 있지 않나요?
네.
겉에 있는 근육 통증이 아니라 좀 더 심층적으로 인대 쪽이라고 표현을 할까요? 좀 더 깊숙한 통증? 늘 이제 근육이 타이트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목 뒤로 깍지를 해주시고, 벌써부터 소리가. <laughs> 긴장되어 있는 승모근의 근육들을 좀 이제 풀었고요. 승모근과 견갑거근, 대원근, 소원근 이런 라인들, 중부삼각근까지 같이 이제 다 풀면 훨씬 더 이제 효과가 있으실 것 같고, 시간상 이제 이렇게 이제 근육 풀이는 마무리를 해볼게요. 근데 이제 체형이 어떻게 변할지는 스스로 집에서 운동하는 습관만 바꾸시면 되는데, 그 습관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, 이분은 어떤 운동이 좋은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위에 올라가서 무릎을 꿇고, 자, 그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고양이 자세를 쭉 취해 볼게요. 그렇죠. 이때 이제 고양이 자세를 취했는데 힙을 좀 더, 그렇죠, 내려갈 수 있게 하고 어깨를 쭉 더 숙여주게 하시고, 다시 카우 자세, 등 쭉, 허리 쭉 올리세요.
다 올라간 건데.
더 쭉 올리세요.
다 올라.
이 손을 이용해서 등을 쭉 이렇게 밀어주십시오.
네.
더 쭉 올리세요. 그렇죠.
아.
머리 숙이시고 쭉, 더 쭉. 그렇죠. 그대로 5초. 다시 내려가면서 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숨 들이쉬고 내쉬면서 쭉 후 등 들어 올리시고 숨 들이쉬고 내려오면서 숨 후 다시 한번 쭉 다시 올리시고 숨 내쉬고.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고양이 자세하고 이제 그 소 자세, 요 이제 두 가지 이제 운동을 해주시면은 이제 골반, 척추 라인을 정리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. 그러니까 통증이 좀 없어질 때까지 스트레칭한다? 한 5분 정도 요 스트레칭 기본적으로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러시고 이 상태에서 엎드려 볼게요.
이렇게요?
다리 펴시고, 자, 이렇게 하시고 나서 손을 뒤쪽으로, 그리고 무릎을 접습니다.
네.
발목을 잡아볼까요? 자, 이게 좀 잘 안 되시긴 할 건데요.
되게 안 유연하네요.
네. 직원분이시죠?
네.
<laughs> 아, 그러세요?
대표님, 대표님. 네.
<laughs> 자, 머리 살짝 들어서 상체 쭉, 다리 쭉, 허벅지 앞쪽, 이렇게 사두가 당기는 느낌이 있을 거고요. 어깨에 강한 이제 어떤 긴장성도 느껴질 거예요. 이대로 한 버티기 한 10초.
와, 허벅지 되게 땡긴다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시 내려놓으시고 숨 고르시고
편하게 진짜.
자, 다시 한번 당겨서 숨 들이쉬고 내쉬면서 쭉 올리세요. 버티기 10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좀 여유가 생기시면 이 무릎을 좀 더 붙이시면서 하시면 훨씬 더 타이트한 느낌이 느껴질 거예요. 이렇게 해서 7, 8, 9, 10. 힘 빼시고 숨 고르시고 다시 한번 숨 깊이 들이쉬고 무릎 다시 당겨서 잡아봅니다.
너 왜 이래?
자, 다시 들어올리실까요?
운동 안 하니까 그렇지, 평상시.
후 내쉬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힘 빼시고 간단하게 이제 뭉쳐져 있는 어깨와 그리고 운동을 통해서 등 척추가 휘어있는 이 그 흉추 쪽의 등이 너무 많이 뒤쪽 회전되어 있는 것을 좀 개선을 해본 건데요. 자, 일어나 보실게요. 신발 신고 일어나서 정면 이쪽을 보시고 이쪽을 보시고, 자, 아까의 자세하고 분명히 이제 달라진 게 느낄 건데요. 엉덩이 힙이 조금 뒤로 다 좀 튀어나오게 느껴지시죠?
네.
그리고 이제 등이 아까는 이제 많이 이제 뒤쪽 회전되어 있었다면 좀 편편해진 느낌이 느껴지실 거예요.
음.
네.
자, 이때 이제 어깨를 가동해 보시면 어깨에 이렇게 뭉쳐져 있는 통증들이 많이 감소되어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.
어, 네.
자, 이렇게 앉아보시고, 기본적으로 일을 끝나고 집에 가시면 다들 뭐 식사하시고 그냥 깔아져 주무실 건데, 뭐 우리 한국 사람들의 이제 특성이기도 하죠. 근데 조금씩 주무시기 전에 간단한 이런 스트레칭 한 10분 정도만 하고 주무셔도 그날의 스트레스를 좀 많이 감소도 시킬 수 있으니까 이런 이제 운동들을 좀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골목미장원 원장님 어깨 케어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